자, 오늘 게임은 바로 마이 썸머 카. 새로운 게임이죠. <laughs> 야, 이 게임 잠시 해봤더만 생각보다 할 게 많아요. 할 게 많아. <laughs> 아니, 할 게 많은 건 둘째치고 또 맵도 엄청 커. 맵이 <laughs> 생각보다 엄청 커요. 여기가 바로 제 집이에요. 여기가 제 집이고, 여기가 가게가 있는 곳이에요. <laughs> 세상에. 아이, 진짜. 아유, 내가 왜 아유, 술이나 마셔야지. 이 키 적응한다고 키도 어려워, 이거. <laughs> 키도 다 달라서. 이게 뭐 하는 게임이냐 하면, 바로 차를 조립하는 거예요. 차를 조립해서 움직일 수 있게 만드는 거죠. 이 게임의 그 주 목적이야. 그리고 튜닝도 가능해요. 튜닝. <laughs> 보세요. 여기 차 부품들이 다 있어요. 여기 생각보다 엄청 많아요. 이 보세요. 이게 다 차 부품인데 한 개 한 개 다 들어지거든요. 이게 보시면은 이렇게. 어우, 세상에. 이 다 이거 한 개 한 개 의미 있는 부품들이야. 이게. 이 차 어떻게 조립해야 되지? 이게 아마 바퀴 부분 같고, 이건 계기판, 그리고 이건 엔진 같아요. 야, 이 진짜 많다. 이거 다 조립해야 된다고? 세상에나, 이거 진짜 빡실 것 같아. 이거 <laughs> 단순히 조립하는 것뿐만 아니고 나사도 조여줘야 돼요. 이 보시면은 이 F키를 누르면 이거 보세요. 이거 <laughs> 이거 사이즈별로 겁나 많아. 이거 진짜. <laughs> 이걸 언제 조립해? 색깔도 있고. 이거 뭐냐, 이거 후라이팬이냐 이거? 후라이팬 아니겠지. 이 문짝도 있어요. 여기 보시면. <laughs> 굉장한 게임이에요. 이 굉장한 게임의 가장 굉장한 건 바로 이거죠. 이거 어디냐? 내 술. <laughs> 술. 이렇게 많은 부품을 보고 제정신으로 있을 순 없지. 술을 마셔야 돼요. 아, 달다. 그래, 트름 소리 멋지네. <laughs> 아무튼 일단 조립하기 전엔 좀 음식을 사놔야 될 것 같아. 여러 가지 음식이 있더라고요. 이 편의점을 가야 될 것 같아. 편의점을 가려면은 제 집이 여기거든요. 호수에 둘러싸여져 있어. 이렇게. 이게 바로 여기가 가게 있는 곳이에요. 이렇게 가서 왼쪽으로 가는 게 더 빠르려나? 왼쪽으로 해서 계속 왼쪽으로 가는 거죠. 좋아. 갈 수 있을지 모르겠네. <laughs> 날씨가 흐릿흐릿한데 비 올 것 같아. 이 비도 오나 여기? 됐다. 아, 시동 걸었다. 이게 다 기어도 제가 조정해줘야 되고 이것저것 해줄 게 많아요. 진짜. 와이? 왜 안 되냐 이거. 됐다. 갑시다. 생각보다 맵도 커서 왜 지도를 보고 가면은 알 수 있으려나? 지도를 봐도? 모르겠네. 여기 지도 보는 게 MK?
Sä oot kyllä yksi
아, 이 뭐야 이거. 아, 왜 욕을 해? <laughs> 세상에. 욕을 하네 이 아저씨가. <laughs> MK가 욕이네.
Painu helvettiin.
아우, 이거 지금 불건전한데 이거. <laughs> 오, 고속도로다 이제. 이제 곧 도착할 것 같아. 이제 속력을 좀 올릴까? 이제 기어 2단. <laughs> 2단? 3단. 저 우측 하단에 보시면은 2라고 적혀있죠? 저기에 숫자가 표시되네. 기어 숫자가 표시되네. 아, 저 잊어봤어요 저거. <laughs> 그렇구나 이거. 야, 근데 진짜 맵이 넓긴 넓은 것 같아요. 어우씨, 한참을 갔는데 다 나무 대가리 뿐이야 이거. <laughs> 세상에. <laughs> 아, 이거 언제쯤 도착하냐 이거. 기름 충분하지? 술이나 마셔야죠. <laughs> 예술은 제일 좋은 친구죠. 뭘 잊을 때 좋은 것 같아. 이 엄청나게 긴 길을 잊을 때도 술이 최고인 것 같아. <laughs> 여러분은 술 드시면 안 돼요 이렇게. 큰일 나. <laughs> 게임이니까 먹는 거지. <laughs> 아유, 테러 소리야. 세상에. 어디냐? 여기로 가더니 어디로 가야 되지 여기서? 여기다. 아하, 맞아 여기. 여기가 이제 편의점 있는 곳이거든요. <laughs> 야, 내가 저 단어를 알고 왔으니까 다행이지. 아니면 지나칠 뻔했어. <laughs> 여기가 편의점이에요. 세상에. 진짜 멀다. 어우, 겨우 왔다. 어우, 힘들다. 아, 아저씨, 저 왔어요. <laughs> 반갑수다.
Kahno ehtoon möllykkätä sinullekin.
못 알아듣겠는데 한국말로 하셔, 그거. <laughs> 이거 두 개 하고, 이거 두 개, 이거 두 개. 그 다음 술 두 개. <laughs> 두 개가 아니지, 두 박스지. <laughs> 그 다음 자꾸 파리 소리가 들려서 파리 잡는 것도 사야 될 것 같아. 맞니 이거? 모르면은 이거 뭐야 방금.
Joko sinä oot liimannut autoikkunaan tarran? On siinäkin saatana kallis tarra, kun että helvetti tommosesta Suomen kuvasta niin pitää maksaa monta sattuu markkoa.
맞겠지 뭐. 이 톱밥 같은 것도 있는데 치즈인가? <laughs> 우유도 있다. 됐지, 이 정도면 감자칩.
Eikö jostakin purkkapaketista saisi halvemmalla noitakin, mutta ei, se pitää mennä miehet.
아이, 뭘 그렇게 아르르르 하세요 아저씨. 웅얼거리지 마세요. 좀 시끄러워 진짜. <laughs>
Helvetti.
아유, 감사합니다.
Joo, lähellään tuo sitten morjes.
아, 너무 멀어서 많이는 못 올 것 같아. 그 돈, 우측, 좌측 상단에 돈도 있죠? 돈도 벌어야 돼요, 이 게임. <laughs> 돈 벌면서 이 자동차를 업그레이드 하는 거예요. 그 자동차, 제 집에 있는 자동차를 개조한 다음에, 개조? 조립한 다음에 이제 튜닝 같은 것도 할 수 있고, 그래요. <laughs> 그리고 이렇게 배고픈 게리도 채워야 돼. 음식 같은 걸 사서. 그런데 돈이 필요하죠? 야, 이거 뭐야, 이거. 이런 게 있네, 여기. 오, 편의점에 이런 게 있어. <laughs> 더 바뀌겠는데, 더 바뀌게. 아, 가기 전에 물 좀 빼고 갑시다. <laughs> 물, 아이, 이 아저씨 볼까봐 문 닫아야지. 이 물 뽑는 게, 이거 아닌데, 이거. 이거. <laughs> 아무도 안 보지? 아무도 안 보지? 아, 이 얼마나 참아왔든지, 이거. 방광이 약해서. <laughs> 뭐니, 이거. 빨리 싸! 누가 보기 전에. 됐다. 완벽해요. 이 버스도 있네, 여기. 이 집에 가기만 하면 되는데. 그러고 보니까 내가 오른쪽으로 왔나, 왼쪽으로 왔었나? 아, 오른쪽으로 왔었구나. 여기로 가면 되겠네. 아, 맞네요, 맞네. 아, 갑자기 순간 기억이 안 났어. 야, 이 차 멋진데? 차 괜찮아, 이거. 안에,
Hei, onks tää nyt se Peräjärven Kova jätkä olevina tää. Onks tää, osaaks tää mitään tehdä?
지금 뭐라, 저보고 시비 거는 것 같은데, 이 아저씨가.
Mitä tää tulee tää romunsa kanssa tänne riehumaan? Ei vittu, me ei nyt vittu jo. Ei vittu, taas kun se juottaa saatana paskaa.
<laughs> 아이, 그 내부 구조 좀 봅시다.
Teivo ottaa vittu aina Se pitäis kysyä kyllä Teivolta, että vittu se hommaa sitä vittu kurjalaa sinne kauppaan.
어이, 차 멋지네요. 이쁘게도 꾸미셨어.
Ei tässä on vittu mitään järkeä tuossa hommassa.
나도 이렇게 차 멋지게 꾸며보고 싶은데.
Ota hei yksi kurjala ja vittu paino nyt vittu siitä.
솔직히 니 말 한 개도 못 알아듣겠거든? <laughs> 안에 볼 수 있나? 오오오, 왜 그래, 왜 그래, 왜 그래. 아, 갈게요, 갈게요. 갈게요. 이 아저씨 많이 깡패네. 깡패네, 이 아저씨. 오, 이놈이! 야, 야! 오, 뭐야, 뭐야, 뭐야. 야! 이 주먹 어떻게 하냐, 이거. 이거, 야! 지금 제 차 오, 세상에, 이 차. <laughs> 달리는 거 봐라. 오, 이거. 내 차 망가진다. 내 차 망가진다. 아니, 이 아저씨가 맛이 가셨네. 집에 갈게요. 저 나중에 마주치기만 해봐, 진짜. 내가 주먹을 그냥 때려버릴 거야, 이거. 어! 세상에 돈도 없는데 돈 들어갈 일이 생겼어. <laughs> 뭐야, 이게. <laughs> 아이고, 참 시원하네. 아이, 아우, 뻥 뚫렸어요, 앞이. 아우, 시원하다. 와, 드디어 제 집에 왔어요. 여기가 제 집이었죠. <laughs> 험난한 여정이었다, 진짜. 와, 길을 어느 정도 파악을 한 것 같아요. 완벽히는 아니지만 어느 정도요. 아마 이게 오늘 사서 한 3시간 전에 샀거든요. <laughs> 한 적응하는데 1시간 정도 걸렸어. 한두 시간 정도 걸렸는데, 그리고 이렇게 녹화를 하고 있는 거예요, 지금. 진짜 이거 생각보다 처음에 자동차 운전할 줄도 몰랐어요. <laughs> 아유, 이제 어떻게 하는지 알았으니까 좀 답답한 부분도 있을 거예요. <laughs> 세상에, 아유, 진짜. 아, 좋다. 시동 끄고.
정말 이 편의점 한 개 들렸다 오는 게 고된 모험이 될 줄 몰랐네. <laughs> 세상에. 완벽해. 한 개는 여기 두고 이제 옮겨야 될 것 같아요. 제가 사온 물품들이 있죠, 여기. 술 두 박스에다가 이 두 박스 오래 가지 못할 것 같은데. <laughs> 전화 왔다. 어이구. 근데 내 냉장고 어딨니? 냉장고? 냉장고? 내 집에 냉장고도 어딘지 모르겠는데. <laughs> 아, 여기 있구나. 잠시만요. 갑니다. 이것 좀 넣어놓고요. 음식상이에요, 음식. 냉동식품이 들어서 빨리 넣어놔야 돼. 여기 넣어놔야 돼요, 빨리. 넣을 수 있나, 이거? 완벽해. 뭔가 좀 이상하긴 한데. 별일 없겠지. <laughs> 아, 이거 끊어졌네. 이렇게 여기 전화가 오면은 받아서 미션 같은 거죠. 일거리를 받으면은 여기에 찍혀요. 일거리 어디에 있는지. 그럼 거기 가서 일거리를 완수하고 오면 돼. 완벽하다. 이제 정리 다 됐어요. 이제 힘들다, 정리하는 거. 한 개씩 한 개씩 일일이 짚어서 정리를 해주는 게 너무 힘든 것 같아요. 온도 다 올라갔나? 온도 다 올라갔나? 온도 어떻게 보는 거지? 이거 보는 건가, 온도? 조금 더 기다려야 될 것 같아. 맞나? 온도 올라가는 거? 이게 원래 어떤 식이냐면은 이 물을 푼 다음에 여기 뿌리면은 애가 갑자기 치 하면서 연기가 올라오거든요. 수증기가 올라오는데 그걸로 사우나 같은 거 하는 것 같아요. 지금은 안 되네. 야, 이것들을 조합을 해야 되는데 어떻게 조합을 해야 되지? 지금 제 샤워를 하려고 온도를 높여놨거든요. 저기 뭐라 해야 되지 저걸? 저 수증기 발생시키는 걸 좀 뭐라 해야 되지? 하여튼 저거를 올려놨어요. <laughs> 아이고, 그나저나 이거를 이제부터 조립을 해야 돼요. 이걸 어떻게 조립을 해, 이거를. <laughs> 세상에. 아, 이제 앞이 막막할 땐 술밖에 없지, 이거. 아이, 세상에, 아유. 참, 아, 날씨는 어둡네. 아, 그래. 한 잔 더 해, 오늘. 계속 막 먹고 죽는 거야. <laughs> 아, 그래. 알딸딸한 게 기분 좋다. 아, 그래. 세상에, 어지럽어. 근데 물 온도 지금 좀 올라갔으려나?
됐다 이제. 아하하, 물 올라갔네 이제. 아, 저 더러운 몸을 좀 깨끗이 닦아야 되겠어요. 술에 찌든 이 몸을 깨끗이 수증기로 정화시켜야 되겠어. 어이, 왜 안 돼? 그래. 이건지 이 느낌이지. 개운하네요. 개운해. 너무 정화가 되면 안 되니까 이제 술도 마셔주고 이제 나와보소. 그래. 사우나 하면서 한잔 해야지. 좋다. 자, 오늘 마이 썸머카 간단히 알아봤는데 괜찮네요. 리얼리티에 앞으로 조금씩 더 알아가면 될 것 같아요. 일단 저 자동차 조립하는 것부터 알아야지. 저 부품이 너무 많아 저거. 어떻게 해, 저걸. 세상에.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. 난 누워서 잠이나 잘래요.